여기 한 야구팀 코치가 있습니다. 어린 시절 부상으로 선수의 길을 포기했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 꿈만은 간직하고 있었죠.
Nice easy swings.
여느 날과 똑같은 연습 시간, 한 선수가 코치에게 한마디를 합니다.
Come on, Coach. I mean, you gonna help us or not?
Well, you may run on for a long time. Go tell that midnight rider. Tell the gambler
코치의 공을 본 선수들은 무언가 심상치 않다는 것을 느끼고 코치에게 한 가지 제안을 합니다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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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ait a minute. We start winning, you try out again.
이 약속은 선수들에게 엄청난 동기부여가 되었고 결국 그들은 마침내 대회에서 우승을 거머쥐게 됩니다. 약속대로 입단 테스트를 보러 간 코치. 모두 그의 공을 보고 경악을 금치 못합니다. 프로팀 코치는 무조건 잡아야 한다고 다짐하고 현장에서 바로 계약을 성사시킵니다.
You just threw ninety-eight miles an hour. I'm just letting you know that there's a chance you might get a call on this.
마침내 꿈에 그리던 메이저리그 무대 마지막 이닝.
Morris, start warming up.
마무리 투수로 호출된 모리스.
Well, I need three of them.
긴장되는 순간 최고의 타자를 상대로 삼진을 잡아내며 팀을 승리로 이끕니다. 포기하지 않는다면 기회는 언제든 찾아온다. 이 이야기는 실제 삼십오 세의 나이에 메이저리그에 데뷔한 최고령 신인 투수 짐 모리스의 감동적인 실화였습니다.